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아니 러너님 퓨어바일라가 왜 쓰이나요? 자, 분명히 얼마 전까지만 해도 퓨어바일라는 아레나에서 보이지조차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다크카카오 각성 업데이트 이후에 아레나에서 일 티어 이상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상향을 먹었냐? 전혀 상향이 없습니다. 어떠한 버프도 없었는데 단순히 다크카카오가 각성이 되면서 아레나에서 잘 쓰이게 됐어요. 왜냐하면 각성 다크카카오가 가진 회복량 감소, 부상효과, 자, 이게 워낙 강력하다 보니까 이거를 퓨어바일라가 해결해 줄 수가 있습니다. 퓨어바일라는 모든 힐러 중에 가장 강력하게 부상효과 치유를 해줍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로운 효과 증가를 해주는데 이거는 힐량과도 관계가 있습니다. 사실 이로운 효과 증가가 비스킷이나 토핑에 뜨게 되면 정말 쓰레기 옵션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 자, 이로운 효과 수치가 높아지면 그 쿠키가 받는 힐량이 증가되고 또는 각종 버프의 지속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미스틱 플라워와 함께 two healer 체제로 아레나에서 좋게 쓰이고 있고요. 엄청나게 높은 승률로 네, 일 등까지 올라오면서 방덱도 제가 퓨어바일라 방덱으로 해놓고 있거든요. 승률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자, 이 퓨어바일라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세팅 알려드리면, 자, 깃털, 그리고 유리병, 시계 보물을 쓰고요. 예전과 다르게 다크카카오가 스킬을 자주 쓰는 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이제는 시계를 쓰는 게 더 유리한 상황이 됐고요. 에픽 시계가 만렙이 아닌 분들은 common 시계 만렙을 쓰시면 됩니다. 자, 휘낭시에는 세트 효과 포함해서 이십이 점 삼 퍼센트 맞춰주시면 돼요. 토핑하고 비스킷 모두 더해서 쿨 타임을 이십이 점 삼 이상 하시면 삼 초 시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못 버틴다 하시면 쿨토핑 세팅 말고 아몬드 세팅으로 하셔도 상관없고요. 대신 비스킷으로 최대한 피해 감소 또는 쿨 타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자, 다크카카오는 이 조합에서는 이 초 시작을 안합니다. 쿨 타임 부옵션이 붙어 있어도 상관은 없지만 여러분들이 적용 효과를 눌러서 삼 초로 시작하는지 꼭 확인을 해주세요. 이 초로 시작하면 오히려 승률이 떨어집니다. 삼 초로 만들어 주시고요. 대신에 토핑으로 쿨 타임은 최대한 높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옵션은 공격력을 높여주시는 게 좋고요. 자, 그래서 일 순위 피해 감소 최대한 높게, 여유되면 최대한 높게 쿨 타임 두 번째 챙겨주고, 세 번째로 여유가 된다면 공격력을 챙겨줘라. 자, 비스킷은 제가 테스트를 다 해보니까 일 순위가 피해 감소입니다. 어둠 속성 피해 증가보다는 피해 감소를 무조건 챙겨주는 게 제일 좋고요. 이 순위 어둠 속성 챙겨줄 수 있으면 어둠 속성도 괜찮고요. 다크카카오는 자체적으로 전투 시작했을 때 모든 아군한테 피해 감소 증가가 붙기 때문에 잘 죽지는 않습니다만 너무 쉽게 죽으면 비스킷에다가 피해 감소를 붙여주시면 되고, 또는 토핑 부옵션에 타임이 붙여주기 힘들다 하시면 쿨 타임 붙여줘도 됩니다. 하지만 최대한 피해 감소 무시로 세팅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서리왕은 일 순위 피해 감소 해주시면 되고요. 이 순위 쿨 타임 높게 해주시면 됩니다. 서리왕은 최대한 쿨 높으면 좋아요. 비스킷은 피해 감소 무시를 최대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퓨어바일라는 비스킷은 무조건 피해 감소 높게, 생존이 중요하기 때문에 피해 감소 높게, 두 번째는 쿨 타임 높게. 자, 토핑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퓨어바일라가 안 죽어야 돼요. 그래서 자, 권장 피감은 토핑하고 비스킷 전부 다 더해서 사십 퍼센트는 넘어야 잘 안 죽거든요. 그래서 올 아몬드 토핑을 해서라도 피감은 사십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쿨 타임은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요. 권장은 십칠 퍼센트 이상 해주시면 됩니다. 자, 미스틱플라워는 당연히 이 세팅은 반드시 이 초가 돼야 됩니다. 삼 초로 시작하면은 승률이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반드시 이 초로 시작을 맞춰줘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사십사 점 오 퍼센트 맞춰줘야 됩니다. 토핑은 올쿨 토핑, 피감 일 순위, 쿨은 최대한 높게, 비스킷은 쿨 타임. 자, 제가 어떤 식으로 이기게 되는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 덱은 특히나 잘 잡는 덱이 누구냐? 스타더스트를 아주 잘 썼습니다. 왜냐? 자, 스타더스트는 별의 표식을 통해서 버프 금지 디버프를 겁니다. 하지만 서리왕은 오 초월 되면 버프 금지 방어를 자체적으로 달고 있어요. 물론 스펙이 낮은 분들은 오 초월 버프를 못 달고 있지만, 스펙이 높은 분들은 자, 버프 금지 방어 지금 보이고 있죠? 요거 때문에 상당히 잘 잡습니다. 자, 요걸로 인해서 어, 자, 서리왕이 죽기 전에 스킬 한번 쓰고 죽냐 안 쓰고 죽냐, 이것도 엄청나게 차이가 좀 크지만, 아, 서리왕이 일찍 죽어도 사실상 좀 큰 문제는 없습니다. 좀 퍼펙트하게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하게 되고요. 다크카카오가 딜러도 아닌데 딜 자체가 엄청나게 높죠. 자, 그 다음에 자, 모노클 유저 분한테도 가보겠습니다. 완전 풀스펙 유저. 자, 세인트릴리 덱도 요새 많이 보이고 있죠. 두 가지 덱으로 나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스타더스트 덱이 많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자, 정석 덱으로 많이 쓰이는 저 세인트릴리 덱. 자, 저 두 가지 덱으로 크게 분류되는데, 어, 그 덱에 상관없이 어, 저는 무지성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어, 승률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떤 덱 상관없이 덱 자체가 유지력 좋게, 자, 이런 식으로 상대의 방이 완전 풀스펙임에도 불구하고 모노클 보물 낀 조합도 이런 식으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스타더스트 만났네요. 사실상 스타더스트는 제가 진짜 영상으로도 올렸지만, 아니 일 년이 지나도 계속해서 아레나에 등장하는 정말 괴물 같은 쿠키거든요. 네, 하지만 이 퓨어바일라 서리덱한테는 하염없이 그냥 녹아내리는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 풀스펙 분입니다. 보는 것과 같이 거의 덱은 두 가지로 나뉘죠. 네, 스타더스트가 있냐, 아니면 세인트 릴리가 있냐, 아니면 서리왕이냐. 뭐 서리왕 쓰는 분도 종종 보이고, 네, 골드치즈는 상당히 적어졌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다. 뭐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이 덱 자체의 카운터가 많이 생길 수도 있지만 현 시점만 놓고 보면은 제가 일 등까지 올라오면서 거의 상성을 안 타고 올라왔어요. 자, 스타더스트 덱 요것도 이 덱이 만약에 진다면 어떤 식으로 지게 되냐면은, 네, 아마 여러분들이 지게 된다면 서리왕이 너무나 일찍 죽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런 경우에는 서리왕의 피감을 높여줘야 되는데 타라즈 일 아몬드를 껴보세요. 서리왕의 스킬도 쓰기 전에 그냥 순삭해서 녹는다, 그런 분들에 한해서는 그런 식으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퓨어바일라 이번에 진짜 안 쓰이다가 일 티어까지 올라와서 쓰이고 있는데, 네, 이렇게 활용성 있게 쓰이는 거, 네, 따라하실 분은 따라해 보시고, 충분히 여유가 있는 분들은 키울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름다운 나의 여왕,
다크카카오가 메인으로 쓰이는 기간 동안에는 퓨어바일라가 아레나 메타에서 아마도 생존을 계속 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름다운 나의 여왕, 달빛 가운데서 춤을 추어요.
네, 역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